공로패 수석부회장 정성근. 귀하는 제십구 대 대구미술협회 부회장으로 재임하는 동안 탁월한 능력과 남다른 열정으로 협회 발전에 지대한 업적을 남기셨습니다. 이에 그 헌신과 노력에 감-, 깊은 감사를 드리고자 대구미술협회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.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일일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대구광역시 지회 회장 박병구. 공로패 부회장 이태원. 내용은 같습니다. 공로패 부회장 김현수. 내용은 같습니다.